취득가액 1억 원, 또 향후 시가 6억 원 아파트를 갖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주택자라고 한다면 당연히 양도세를 적게 내는 방법에 대해서 부단히 연구할 텐데요. 방법 중에 하나가 첫째, 취득가액을 높이는 거고요. 두 번째는 5년 이후에 파는 것입니다. 취득가액을 높인다는 것은, 즉 취득가액을 6억 원으로 높이면 취득가액 6억, 향후 시가 6억, 즉 양도세가 없게 되는 거죠. 차익이 없으니까요. 배우자에게 10년간 6억 원까지는 무상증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여를 통해서 취득가액을 높이는 거죠. 6억 원으로요. 증여라는 방법을 통해서 취득가액을 높였다면 두 번째는 5년 이후에 팔아야 합니다. 국세청이 이런 방법을 모를 리 없죠. 따라서 배우자 간 증여한 후 단기간에 양도하면, 즉 여기서 단기간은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5년 이내에 팔게 되면 소득세법 97조의 2 취득가액에 대한 페널티가 적용되는데요. 증여 후 5년 이내 양도하면 취득가액은 1억 원으로 되는 겁니다. 6억 원이 아니고요. 따라서 양도 차익이 생기게 되고 양도 차익은 바로 5억 원이 되는 거죠. 만약에 증여 후 5년 후에 양도하면 취득가액은 6억 원으로 인정되는 거고요. 양도 차익은 0이 되는 거죠. 정리해보자면 취득가액을 높이는 방법은 증여라는 방법이 있고요. 아내에게 6억 원을 증여합니다. 무상으로 말이죠. 아내는 증여받은 아파트를 5년 후에 제3자에게 양도하는 겁니다. 배우자에게 증여재산 공제 범위 내에서 증여한 후 양도하면 양도소득세가 절세되는 거고요. 취득가액이 증여가액으로 인정받고 취득가액이 상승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5년 이내 양도 시 조세당국은 조세 부담을 회피하려는 의도로 보기 때문에 반드시 5년 후에 양도해야 합니다.